비행 능력 대 통과 능력 무엇을 가지시겠습니까? 당연히 비행 능력이지. 그냥 부자 되겠구만. 비행 능력은 안 됩니다. 왜요? 그럼 비행 청소년이 되니까 닥치세요. 자, 일단 모두 드렸습니다. 과연 누가 이길까요? 자, 대결이다. 누가 배달 더 빨리 하나? 아이씨, 이거 왜 이렇게 느려? 배달할 때가 됐는데.
배달이요.
어? 창문인데? 아, 여기요, 여기! 아, 뭐야, 어디로 오는 거예요?
배달이요.
야, 내가 더 빨랐지? 돈은 의사가 더 많이 버는 거 몰라? 자, 네, 지금 용종 있고요. 아, 위궤양일 수도 있겠네요, 이거.
아니 저기요, 좀 징그러운데요? 너 안에 나 있다. 진짜 있으니까 이상해요.
야, 이러면 내가 농구 일 등인데 어떻게 막을 건데? 그거 반칙이잖아. 다리가 땅이 안 닿는데 뭐가 반칙이야? 아니, 농구 도중에 나오는 게 반칙이지. 그리고 제일 부자 되는 법, 통과 능력자 돈 훔쳐가기. <laughs> 어떻게 잡을 건데? 야, 돈 내놔.
미확인 비행물체 발견. 격추 시작.
어, 미안해요. 오지마. 야, 내 뒤로 와. 어? 나 사실 시한부야. 늦게 말해서 미안해. 이번 건 내가 막을게. 뭐? 민철아, 미안하고 고맙다. 간다. 자, 들어와라. 응, 통과 능력. 돈 지금 돌려주면.